가자.
최고.
아이, 아유, 들어가자.
아유, 들어가자. 어, 야, 잠깐 조작키 좀, 조작키 좀. 얘들아, 조작키 좀.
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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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지 마세요.
응, 응.
이러지 마세요.
어,
노인들,
어, 두 분 뭐 하시, 어휴, 두 분 뭐 하시는
어.
노인들 공격하지 마세요.
거예요? 어머 세상에, 너무 잘 어울린다.
이 노인들 공격하지 마세요.
아이고, 아이고. 어, 어, 아이고, 아이고.
아유, 아유, 이러지, 이러지 마라.
오!
어, 아이고.
오, 이거 뭐야? 어, 어, 뭐야?
오, 오, 오.
아니, 이거 뭐임?
얘 왜 이렇게 화가 났냐?
아니, 앞에 안 보여. 이거 누가 내린 거야, 이거. 누가 내렸어, 이거.
<laughs> 내가 내렸는데?
야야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라.
얘.
얘 왜 이렇게 화가 났냐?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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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안 되는데? 이게 안, 안 되는데? 너다?
와!
야, 제대로 물렸다!
와!
야!
와! 와, 상어가!
살려줘!
상어가! 와! 야, 상어 저 어떻게 해봐! 야, 와!
오늘은 오마카세다.
야, 야, 이,
미친.
오늘은 오마카세요.
오! 아!
아, 어떡하지?
오! 이, 이 자식이, 이, 아, 나, 나, 씨.
Under the sea, under the sea.
야, 지금 한 명 딱 잡아서?
응, 안 돼, 응, 안 돼, 응, 안 돼, 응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야! 야! 어! 아! 아! 안돼! 안돼, 나도 살았어!
잡아, 잡아.
어, 던져! 던져! 어, 어,
아,
안녕히 가세요.
어, 어!
어머나.
버텨, 버티라고.
안 돼!
어, 아직, 아직 보여, 사름!
안 돼, 상어야! 야!
보여, 버텨!
어, 어, 다행이다.
보여, 버텨. 안 돼.
와!
샤크스 파리.
아이고!
아, 미...
아니, 이거 핑이 너무 높네. <laughs> 아, 핑 차이 아무튼 그런 거지. 야, 이번엔 안 봐준다.
나 기방님이랑 못다한 승부를 끝내야 되니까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뭐야, 구경하자.
들어와.
일로와, 일로와. 위에서 겨룬다.
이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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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라.
이야!
어, 난 왜?
어머, 뭐야. 저리 가, 저리 가.
일로와.
저리 가. 주먹에 맞기 싫으면 저리 가.
에, 에, 야, 좀, 어, 이겨라.
나 인천 장미칼. 조심해.
아, 살고 싶어. 집에 집에 먹다 남아 버려라.
기방님 안녕히 가세요.
어, 네!
<laughs>
어, 승자는 급사야. <laughs>
살려줘.
뿌뿌뿌뿌.
뿔뿔뿔뿔뿔뿔.
승리의 세레모니.
어.
아니 왜 이렇게 잘해?
아, 이제 너다.
뿌뿌뿌뿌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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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회전 회오리.
야, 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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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아, 잡아.
상어, 상어 봐줘.
오,
<laughs> 어, 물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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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렸다. 금상어 물렸다. 금상어 물렸다.
오,
네? 뽕님. 이제 뽕님이 가셔야 돼요.
아, 머리 무는 거 개웃기네.
야, 물렸어.
잠깐만.
오, 오,
야, 우리 사이 질투하지 마!
나만 좋아한다며.
움직, 움직. 어, 어, 상어 간다.
나만 사랑한다며.
어, 어, 상어 간다. 어.
이거 어떻게 버티는 건데?
<laughs>
아니.
오케이. 홀리 쉣, 상어 제로투. 오케이, 다음 맵은 여맵인 것 같은데 이게 아마 내가 알기론 놀이동산일 거야.
어? 놀이동산? 놀이동산이면 해본 맵 같은데? 아, 맞네.
요거
나 여기 해봤어.
와, 뭐야 이거?
해봤어?
어.
뭐지?
어, 우리 이거 타보자.
비싼 거 역시?
나랑 데이트하실 분?
어. 금방 갈게!
저 팬인데요.
금방 갈게!
포효님, 뭐, 포효님 팬인데요.
유튜브 각은 못 참지! 유! 유튜브 각은 못 참지! 어. 유튜브 각은 못 참지!
뭐, 저 포효, 아,
어. 어. 유튜브 각은 못 참아!
포효님 저 팬이에요.
어.
아!
야, 비켜! 야, 비켜!
저 사람은 그냥 유튜브 각에 미친 것 같은데?
비켜! 비켜! 데이트로 가야 돼, 비켜!
데이트는 저기서 하고 있네.
비켜, 일단 비켜!
지금 여러분들은 유튜버가 썸네일 만드는 과정을 보고
오케이. 어!
어, 뭐야?
있습니다.
어?
어, 뭐야?
나 어디 있어? 어, 어?
어, 떨어진다.
야, 저 햄버거 떨어졌는데. 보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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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아, 왜 이렇게
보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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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된다! 보여야! 안 된다! 응! 너! 응! 응! 아, 아, 너가 때렸잖아.
어, 내가 기계를 고장내버렸는데?
너 때렸잖아.
너가 먼저 때렸잖아.
응! 야! 예! 아! 아! 오호호!
아니 어떻게 사?
오! 오호!
야!
자식이! 예, 예.
어, 아직 안 죽었어.
어! 이거 안 나! 이거 안 나!
<laughs> 노란 발이 왜 그래?
나 노란 말이야. 너 때문에 되는 게 없어. 나 노란 말이야. 예. 난 관람차 탈 준비됐어. <laughs> 난 준비됐어. 오!
아니, 마당이 그, 어, 뭐야, 뭐야, 왜 저래?
오! 오! 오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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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저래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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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아, 진짜로 우리끼리 싸우는 중이야, 뭐야?
살려줘! 오!
야, 왜 이렇게 빨라 이거?
오! 오!
뭐야? 아, 이거, 어, 찾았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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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굽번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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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굽번치.
어, 어, 어? 내가 더 유리하지, 이 자식아.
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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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
야! 아, 아!
던져버려, 던져버려.
이야, 이야, 너, 너, 안 돼, 살려줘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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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들어오졌다. 아니, 이거 왜 살아있는겨?
연다가 일방적으로 막는 거 아니지?
아니, 같이 가.
이거 어떻게 이긴 거야, 뭐야?
진짜 <laughs> 좋다고. 오케이, 그럼 여기 진짜 마지막이군. 우린 서브웨이에서 샌드위치 먹으면서 막판한다.
그 서브웨이가 아니지 않나?
아무튼 서브웨이다.
아줌마 pulled pork 하나 주세요.
전 에그마요 좋아합니다.
어어어. 좋아.
도돈돈 도돈돈 눈도 깜짝 안 한다.
일단 도망가, 일단 도망가, 일단 도망간다. 점프하면서 펀치.
<laughs> 눈도 깜짝 안 한다.
그렇지. 도망가, 도망가. 그렇지.
아! 아니 강지!
이야!
이야.
데마시아!
아 잠깐만, 이거 올라갈 수 있나?
뭔, 뭔 소리야?
아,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.
어, 어, 야, 못 올라가게, 못 올라가게, 못 올라가게.
나도 안 죽었어.
어! <laughs> 뭐야, 살았어?
오, 살았어.
그렇지.
아, 갈고리 걸렸다.
아,
어, 야, 모자 벗겨짐.
아니 내 원피스 어디가?
<laughs> 아호이!
이거
젠추 모자가 없다 데스!
이거 샹크스가 준 거란 말이야. 이거 샹크스가 준 건데
<laughs> 뭐, 뭐, 선장님! 놈!
내 비밀이 지켰어.
오.
너 때문이야. 너 때문이야.
죄송해요, 죄송해요, 사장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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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죄송해요, 사장님. 그러려고 그런 거 아니었어요.
어?
오!
안돼 안돼.
어! 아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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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! 오!
어, 뭐야, 어떻게 올라왔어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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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!
연다 개잘하네.
빅토리!
아니, 왜 이렇게 잘 올라가는 거야?
아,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?
빅토리! 아! 어, 하얗게 불태웠다. 우리 정말 놀라운 게 한 시간, 한 시간 사 분밖에 안 했어.
그러니까 진짜 불태웠다.
<laughs>
<laughs> 세 시간 한 거 같은데요?
그니까.
아니, 아, 너무 힘들다.
어, 시간상 한 두 시간 한 것 같아. <laughs> 못해도.
아.
어.
알찼다.
제로투 앙카 댄스 쳐줘, 앙카 댄스.
<laughs>
이제 이쪽 여기 서 보실래요?
에이?
네.
어?
어, 뭐야?
아니, 워든을.
배그하러 갈래?